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캡틴김 쪽집게 배당사 캡틴김입니다. 캡틴김이 왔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밤새도록 비가 오면서 습하고 열대야 현상까지 일어나면서 밤잠을 설치면서 지금까지 연구한 끝에 드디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리라 생각합니다. 지금부터 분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성원에 힘입어 천원행복 멤버십을 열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. 마치다 경기 파란색이 메인입니다. 파란색. 후쿠오카 경기 파란색이 메인입니다. 여러분들. 이와키 경기 파란색이 메인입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밤잠을 설치고 그래서 지금 목소리가 좀 잠겨서 잘 안 나와요. 이와키도 파란색 메인이고요. 에임에도 파란색이 메인입니다. 지금 밤새도록 연구한 끝에 지금 픽 만들었습니다. 이마바리도 파란색이 메인입니다. 이 숫자는 저만의 암구어 같은 거니까 여러분들은 숫자는 무시하셔도 돼요. 네, 파란색이 메인입니다. 세레소 오사카도 보이시죠? 가시와도 파란색이 메인입니다. 가와사쿠 보이시죠? 파란색이 메인입니다. 가와사쿠 색칠 안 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좀 설명드릴 게 있어요. 요코하마 대 오카야마인데 꼭 이런 배당들이 정력배 변경 예상인데 오카야마가 정배가 되면 마엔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러므로 보험 핸디목으로 바뀔 수 있어요. 여러분들 이 배당 변경까지 지금 제가 못 잡아내니까 이렇게 미리 글로 설명드리는 거예요. 나고야도 파란색이 메인입니다. 오미야도 파란색이 메인이고요. 지바도 파란색이 메인입니다. 네, 후지에다도 파란색이 메인이고요. 도쿠시마도 오이타랑 경기를 하는데 도쿠시마 색칠 안 했습니다. 그러면 파란색이 메인인 겁니다. 무풀 이런 식으로. 강원대 대구도 보이시면 무풀 이렇게 파란색이 메인이죠. 오늘 조합만 잘하시면 고배당 로또 터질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포항도 파란색이 메인입니다. 전북 현대도 서울이 파란색이 메인입니다.
예, 지금 개리그 2인데 인천이 있는데 인천 배당이 너무 뭐 인천 당구가 짜다 그러지만 배당도 너무 짜게 줘서 인천은 그냥 패스토록 할게요. 예, 천안시티 대 서울 이랜드도 예, 파란색이 메인입니다. 예, 안산 와그리너스 와 스타디움에서 홈하네요. 예, 안산 오늘 이기나봐요. 예, 성남, 예, 충남 아산한테 오늘 또 지나봐요. 아, 성남 참 아쉽죠, 여러분들. 예, 천원행복 멤버십 가입자분은 실시간 회원 채팅 누르시면 링크 비번 있으니까, 예, 1,000원, 예, 편하게, 예, 영상 보시라고, 예, 천원행복 열었습니다. 여러분들. 성원에 힘입어 천원행복 열었으니까, 예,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예, 저 캡틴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많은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리고, 예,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 아직도 3,000명이 안 되고 있어요. 여러분들 좀 힘 좀 보태서, 예, 구독자 좀 늘어날 수 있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길다면 길고 짧던 짧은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또 오후 2시 일본 야구가 또 있는데, 예, 그때 찾아뵐 수 있을지, 예, 미지수긴 해요. 저는 이제 잠자리에 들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그럼 이따 봬요. 바이바이.